촬영 시작인가요?
N사 마케터 이지연입니다.
N사. 네.
안녕하세요. 저도 N사 마케터 김유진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이제 한 달 차 인턴입니다.
어떠세요? 이렇게 아침에 뛰려고 나오니까?
너무 상쾌해요.
진짜로?
너무 오랜만에 나와서 너무 좋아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마, 새해 첫 달리기 아니에요?
아, 맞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그죠? 뛰어보겠습니다.
아예 러닝 처음이세요?
네, 아예 처음이에요.
오, 건데.
멋져요. 원래 같이 달리면 잘 뛰게 돼 있어요.
음.
어, 열심히 따라가고 있어요.
뛰겠습니다.
Let's go.
Let's go. 와. 어, 그분도 뛰신다.
우와, 화이팅! 원래 알죠? 러너들끼리 마주치면 화이팅!
맞아요, 맞아요.
해주는 거.
맞아, 맞아. 일하신 지 얼마나 됐어요?
23년도 12월에 입사해서 지금 1년 조금 넘었습니다.
네. 어때요? 일해보니까?
재밌긴 한데 아직 부족한 걸 많이 느껴서 더 열심히 하겠다는 생각만 가지고 있습니다.
아니, 부족하지 않은 것 같은데, 겸손하시죠?
어, 아닙니다.
얼마나 일하셨죠?
저 이제 6개월 차를 채웠고요.
네, 어떠세요?
그래서 6개월입니다. 뭔가 빠르게 되게 압축적으로 많은 것이 지나갔고 그 과정에서 많이 배웠지만 아직 할 게 많다.
네. 뭘 제일 많이 배우셨나요?
어, 꼼꼼해야 된다.
면접인데?
너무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.
어,
어떤 일을 하시나요?
어떤 어플의 마케팅을 담당하고 있는데요. 뭐 광고도 찍고 콜라보도 하고 프로모션도 하고 그랬습니다.
오, 광고에 좀 기여를 하셨나요?
넌 네, 막 촬영장도 따라가고 녹음실도 따라가고 카피도 써보고 그랬습니다.
오, 오, 오.
재미있어요?
재밌어요, 재밌어요.
어,
사기님의 러닝 팁은 무엇인가요?
제 러닝 팁이요? 러닝하기 전에 뭘 먹으면 안 돼요, 진짜로.
아,
최대한 몸을 가볍게.
저는 러닝 팁 세 가지를 준비해왔어요. 저의 러닝 팁 첫 번째는 완전 신나는 EDM을 준비를 합니다. 두 번째로 무릎 보호대 꼭 필요한 것 같습니다.
어. 그 다음은요?
빡치는 일 있으면 너무 그냥 자동으로 뛰어들어요. 그 생각하느라 정신이 없어서 막 10km씩 뛰어지더라고요. 러닝이 잘 안 된다는 사람들은 인생이 너무 평탄한 것 같아요.
눈 뜨자마자 아무 생각 없이 바로 나오기. 다 앞뒤로 폼 롤러 스트레칭 해주면 정말 좋아요.
오.
어떻게 하면 잘 취업할 수 있어요?
오,
네.
많은 경험을 쌓으세요. 네, 인턴 네 번 했고, 대활동 어, 많이 했고, 학교 생활 열심히 하고 공부 열심히 하면, 몰라요.
어.
저도 운 좋게 취업했네요.
취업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어요?
저는 약간 한 우물만 팠던 것 같아요. 인턴을 클라우드 회사에서 해가지고 계속 클라우드랑 IT 쪽만 파다 보니까 취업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클라우드에 대해서 30초 동안 설명해 주세요.
어, 갑자기 왜 떨리죠? 여러분 일반적으로 알고 계신 그 B2C 서비스가 아니라 B2B 서비스인데요.
오, 우와, 우와.
기업들이 서비스를 운영할 때 저희가 인프라를 좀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. AI랑 <laughs> AI랑 뭐 교육이나 미디어나 다양한 분야에서 서비스를 지원해드리기 때문에 믿고 <laughs> 사용해주세요.
아, 볼까요?
파이팅! 네.
오, 많이 뛰었네?
어, 시간 가는 줄 몰랐습니다.
요즘 뭐가 제일 맛있어요?
와, 요즘 대박인 거 있어요.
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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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그 할랄가이즈 아세요, 강남에?
알죠? 안 가봤어, 근데.
처음 가봤는데 너무
예.
너무 맛있어요.
맛있어서 며칠 내내 그 생각밖에 없어요.
그거.
진짜요?
진짜.
와, 거기서 뭐가 제일 맛있어요?
근데 그 치킨 플래터가 너무 맛있고, 아, 저 그리고 장어를 안 먹어봤거든요, 대장어?
오. 예.
계속 유튜브랑 인스타에 뜨는 거예요. 너무 먹어보고 싶어요.
아, 저희 집 앞에 팔아요.
오.
오세요.
이렇게 하면 진짜 일 잘 돼요, 오늘.
어.
진짜 상쾌해요. 내가 좀 적응됐구나 느낀 순간이 있었어요.
이제 인수인계 자리 안 쳐다보고 할 때?
와, 대박.
아직 많이 부족합니다.
마케터 꿈이에요?
네.
너무 좋아, 너무 좋아.
Yes. 고생하셨습니다.